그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크게 그 장모님하고 카지노로 한번 좀 많이 벌었다 막 그래서 기사화되고 이랬었잖아요.
네네네.
뭐 그분들 관상에 들어있고 막 이런 걸 궁금해 하시겠지?
<laughs> 그렇죠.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가갖고 그냥 뭐 알아서 편집해 주시겠지. 말을 해. <laughs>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많이. 두 번 말고.
제발. <laughs>
도박해서 대박 나는 사람도 있을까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있죠. 있지.
그럼 그런 사람의 관상.
우리 되게 유명하신 연예인 부부 있잖아요. 그 손모 배우님, 오모 배우님. 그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크게 그 장모님하고 카지노로 한번 좀 많이 벌었다 막 그래서 기사화되고 이랬었잖아요.
네네네.
뭐 그분들 관상에 들어있고 막 이런 걸 궁금해 하시겠지?
<laughs> 그렇죠.
강원랜드 다니시는 분들이 내 걸 많이 봐주려나? 자, 근데 이런 분들 특징, 뭐 도박해서 내가 대박 날 수 있다? 보시게 되면은 도박이라고 볼 수 있는 것도 있고요. 투자랑 묶어서 보셔야 돼요.
음.
왜 투자랑 도박을 같이 묶어서 보시냐면 특히나 이거는 여러분들 금융 투자에만 한정적인 거예요. 그래, 카지노? 내가 어디 가서 카드를 쳐요. 어디 가서 막 도리 짚고 땡을 해.
음.
도박도 포함이 된다는 소리죠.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가갖고 그냥 뭐 알아서 편집해 주시겠지. 뭐 아니면 도식으로 조금 걷어들일 수 있어, 이런 분들은. 이게 있으면. 제가 전에 그런 말 한 적이 있어요. 손톱 바디가 넓으면 뭐라고 했어요? 길고 넓으면 크다고 했죠, 통이. 작고 좁으면 꼼꼼하지만 약간 소심한 경향도 있고. 그래서 웬만하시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꼼꼼한 게 좋은 사업의 그 종류도 있고 대범해야지 좋은 사업의 종류도 있듯이 여러 가지 그 상황에 맞춰서 하는 게 좋지만 도박과 금융투자는 손톱 바디가 넓고 큰 게 좋아요. 이런 분들이라고 하면 한 번씩 꽝꽝 지르고 걷어들일 때 뭐 아니면 도 현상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금융투자라고 하면 주식, 채권, 펀드, 해외 선물 옵션, 뭐 지수 옵션 이런 거 다 포함되시겠죠? 코인 빼요. 코인 아닙니다. 그리고 그 밖에 기타 금융투자 외에 도박까지 포함을 시켜드릴게요. 물론 그때도 이 투자 발달을 좀 보시긴 해야 되지만 투자 발달도 있고 더불어서 손톱 바디가 일단 길고 넓으면 합격입니다. 자, 그러면 본인이 베팅하는 그만큼 벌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여기 아까 주식, 채권, 펀드, 해외 선물까지 한 거는 뭐예요? 해외 선물은 아시다시피, 채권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완전 도박이죠. 규모가 커요. 정말 앉은 자리에서 한순간 억 단위로 왔다 갔다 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도박과 유사하기 때문에 도박도 같이 껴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냥 이것만 알아두세요. 내가 그냥 세로선이 어느 날 섰어. 손바닥 전체 어딘가에 그냥 세로선이 많이 생겼어. 그리고 나의 손톱 바디가 넓고 길어. 강원랜드 한번 가보세요. 이건 농담이고요. 이럴 때는 무엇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스스로한테 금융의 투자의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투자 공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도박에 한탕을 말하지 마시고요. <laughs> 1년이든 6개월이든 3개월이든 금융 쪽에 공부를 하시고 본인 스스로한테 투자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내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도 나의 제2의 직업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손님들한테 일을 하고 계시지만 금융이 맞으시는 분들한테는 권해드리고 있어요. 다만 성향이 안정적인 성향을 가지셔야 될 분들한테는 20% 정도 권하고요. 조금 그보다 더 크실 수 있는 분들은 한 30, 40%까지 권합니다. 근데 정말 뭐 아니면 도의 성향을 가질 정도로 발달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공부하시고 알아서 하시라고 합니다.
네네네.
몰빵을 하시든 말든. 그 차이가 있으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넓고 긴 바디의 손톱 가지고 있으시고 손바닥 어딘가에 세로로 줄이 쫙쫙 가 있어요. 완전 건조해갖고 죽을 정도로. 자, 그렇다라고 하면 금융 공부 꼭 시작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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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보지 마요. 보지 마.
진짜 있어요, 진짜.
보지 마. 손톱 요만해. <laughs>